이천십육 년 칠월 첫째 주 생방송 뮤직뱅크 K차트 일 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씨스타와 엑소, 과연 일 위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점수 공개해주세요. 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선호도 점수, 방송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?
엑소 축하드립니다.
와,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트로피는 저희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뮤직뱅크 첫 엠씨를 봤는데 어, 처음엔 좀 긴장이 됐지만 갈수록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요. 처음이라 아직은 많이 부족했지만 한 주 한 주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. 꼭 지켜봐 주세요.
네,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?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뮤직뱅크.
생방송 뮤직뱅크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
넌 아름다운 나의 goddess. 닫혀있지 yeah, yeah. 두드릴 테니 날 들여보낼래. 감춰진 스릴을 줄게. 눈동자에 호기심에 이미 넌 빠져들었고. Don't be afraid, love is the way. Shawty, I got it. You can call me monster. I'm tripping in your heart, babe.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.